광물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난 살아있다. 나는 변화한다. 듣고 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수가 많다. 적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수가 모자라. 알았다. 정수가 많다. 나는 정수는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정수가 모자라. 적들이 많다. 간다. 나는 따른다. 알았다. 보고 정수가 많다.
모든 것은 듣고 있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나는 따른다.
적의 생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정수 변화해야만 한다. 변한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싸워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내가 갖는다.
변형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정수가 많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 파괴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이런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나는 수준이다. 모든 변화할 시간이다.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날 막을 순 없다.
주위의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듣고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글래빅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선 안 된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자원수는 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가라, 글래빅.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적을 붙잡았다. 붙잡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 목표가 버텨낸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를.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저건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정수가 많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텔레비전은 회복했다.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차원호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몰바르가 준비됐다.
동맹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쓰러졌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지켜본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변화할 시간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지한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질 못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화해야만 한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나와라, 벌레야. 모든 것은 변한다. 보고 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멀바의 휴식이 시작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친다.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했다.
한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모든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알았다. 이제 다크룬을 불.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좋다. 지켜냈어.
정수가 많다. 듣고 있다. 적이 있다. 주의해라. 적은 변화하지 않는다. 우리의 상대가 안 된다.